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김현우입니다. 저는 오늘 삼 번 우드와 삼 번 유틸리티, 롱아이언을 잘 칠 수 있는 방법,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삼 번 우드를 먼저 이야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우드, 오 번 우드 모두 동일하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팔십 타 이상 치는 골퍼분들이라면 삼 번 우드를 집어넣고 오 번 우드를 사용하는 것을 개인적으로 많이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논문에서도 삼 번 우드가 정확하게 맞지 않는다면 평균적으로 오 번 우드가 볼이 잘 뜨기 때문에 훨씬 더 삼 번 우드보다는 많이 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 번 우드, 오 번 우드 잘 나의 실력에 맞게끔 선택을 해주면 좋습니다. 자, 일단 이 삼 번 우드를 잘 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자, 이제 제가 삼 번 우드를 가볍게 볼을 쳐보고 이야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드레스를 하고 가볍게 삼 번 우드를 쳤습니다. 저는 보통 이제 페이드 구질을 많이 치고 있는데요. 자, 백스윙에 올라가서 네, 백이 점 구 마일에 백사십이 미터. 굳이 멀리 보낼 필요까지는 없지만 또 정확하게 잘 나가면 좋겠죠. 자, 저는 이제 삼 번 우드에서 조금 더 집중하는 부분은 이 바닥면에 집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페어웨이 우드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걸 쓸어쳐야 한다라고들 많이 오해를 하시는데요. 바닥에 놓고 치는 클럽들은 모두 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쳐야 한다라는 개념은 늘 갖고 계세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십 년째 얘기를 해드리지만 많은 분들이 페어웨이 우드는 쓸어쳐야 하나요? 찍어쳐야 하나요? 라고 하면은 쓸어쳐요 라고들 많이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쓸어친다라는 것을 곧 이렇게 밑에서 위로, 어, 떠올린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바닥에 놓고 치는 클럽들은 모두 다 위에서 아래로 찍어 치는 클럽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드레스를 하고 이걸 올려치는 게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내려치는 건데, 금방 얘기했던 것처럼 우드를 칠 때는 저는 바닥면이 이 솔 플레이트가 바닥면을 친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한번 쳐보고 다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가볍게, 이런 식으로 가볍게. 자, 페이드를 쳤는데요. 쭉 가다가 가끔 이렇게 스트레이트도 가죠. 자, 그러면 연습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저는 빈스윙을 했을 때 이 바닥면, 바닥면을 이 매트를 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날 부분으로 이렇게 찍어 치는 것도 아니고요. 이걸 걷어 올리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이전에 이제 아이언 잘 치는, 아이언을 찍어 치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아이언 같은 경우는 리딩 엣지의 이 날 부분이라고 했죠.
이 아래쪽 날 부분으로 공을 가격하는 연습을 했다면, 이런 페어웨이 우드 같은 경우는 이 플레이트가 마치 손바닥과 손바닥이 맞닿는다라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박수를 치듯이 바닥을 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제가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자, 실제로 내가 볼을 치는 어드레스를 해주고요. 여기에서 이제 볼위치를 조금 더 우리 골퍼분들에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이렇게 공을 놓고, 자, 왼쪽 뒤꿈치에서 한 삼 인치 정도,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뒤꿈치 기준입니다. 만들어주고, 그리고 나서 내가 항상 이 공 쪽에 있는 쪽으로 바닥, 이 손바닥과 손바닥이 짝짝 붙게끔 바닥으로 치는 연습을 해주는 겁니다. 하나, 바닥. 조금은 느낌이 달라요. 아이언은 리딩 엣지로 치니까 조금 더 예각으로 좀 더 날카롭게 친다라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마치 벙커샷이라고 하죠. 이 벙커샷 하듯이 아랫면을 이렇게 치는 연습을 지속적으로 해보는 겁니다. 물론 이 연습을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뭐 바닥면은 고사하고 여기 저기 여기 저기 이렇게 맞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한 곳으로 잘 모여 있다면 이 바닥면에 맞는 그런 느낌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인도어 같은 곳은 보면 고무 매트로 되어 있는 곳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곳에서 물컵을 한 잔 이렇게 따라서 그 고무 매트 위에다가 물을 한 컵 이렇게 부어서 이 아랫면으로 첨벙 첨벙 때려주시면 마치 정말 손바닥에 이렇게 페어웨이 우드가 딱딱 때리는 그런 느낌도 찾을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고무 매트가 없기 때문에 그걸 할 수가 없고요. 이제 만약에 우리 골퍼분들이 실제 연습하는 곳에 고무 매트라고 한다면 물을 한 컵 붓고 이 아랫면으로 해서 이렇게 철썩 철썩 바닥을 쳐주시면 되게 좋습니다. 오늘 편집하시는 분께서 이거를 한번 씨지 영상을 넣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바닥면에다가 물을 이렇게 촥 뿌려주시고 아랫면으로 이렇게 철썩, 네, 자, 씨지 잘 나오고 있죠? 이렇게 철썩, 네, 이렇게 쳐주는 연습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공을 쳐볼게요. 확실히 좀 느낌이 달라요. 확실히 이제 조금 더 볼이 잘 볼에 또는 클럽에 묻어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의 방법은 무엇이 있냐면, 우리가 우드는 공을 바로 친다고 했잖아요. 다운 블로우라고 했습니다. 페어웨이 우드도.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제가 우드를 실패하는 케이스를 보면 다들 이렇게 밑에서 위로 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공 앞쪽에 뭐 티라든지 아니면 티끌이라든지 뭐 고무동전이라든지 어떤 이 얇은 물체를 놓고 그 앞쪽을 같이 치고 나간다라는 상상을 하시면서 연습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티를 몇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공 앞쪽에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이렇게 티를 놓는 겁니다. 물론 이 티가 맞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내가 이 공을 치고 이 티를 친다라고 생각하면서 스윙을 한다면 자연스럽게 공이 맞고 이렇게 내려가는 과정에서 볼이 맞기 때문에 훨씬 더 이 페어웨이 우드가 잘 맞게 되는 거죠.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실수의 유형은 올라가서 뒤에서 올라가면서 치기 때문에 뭐 뒷땅성이라든지 이런 top ball이 나온다고 했어요. 자, 방향은 처음에는 의식을 너무 하지 마시고요. 공을 치고 몸이 회전하면서 이 앞쪽에 어, 티와 함께 같이 친다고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자, 백스윙 올라가서 이렇게 티와 같이 스윙을 하는 거죠. 물론 이걸 치면서 얼굴이 딸려가면 안 되겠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드레스를 하고 공을 치고 이렇게 티를 같이 치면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과정에서 맞는 거다라고 상상을 하는 겁니다. 이것만 해주셔도 생각보다 이런 페어웨이 우드가 굉장히 잘 맞게 됩니다. 이렇게 좀 내려가면서 이제 아무래도 이 볼을 때리고 의도적으로 연습을 하다 보니 조금은 볼의 탄도가 낮아질 수 있어요. 정상적으로 잘하는 분들이라면 조금 더 볼이 눌려 맞으면서 좀 깔려나가는 그런 문제가 나올 수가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페어웨이 우드를 잘 못 치는 골퍼분들을 위한 영상이니까 그 부분을 좀 참고해서 연습을 해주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쳐보고 이제 유틸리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드레스를 하고, 자, 이걸 치고 앞쪽으로 간다. 자, 이렇게 치면서 나가는 겁니다. 자, 클럽의 로프트, 십오 도거든요. 삼 번 우드가. 이 로프트를 믿고 내가 위에서 내려치면 알아서 볼이 뜬다. 이 부분을 기억하시면서 로프트를 믿고 연습을 하신다면, 또 플레이를 하신다면 굉장히 우드를 잘 쉽게 칠 수가 있어요. 저는 현재 삼 번 유틸리티 십구 도인데요. 사실 이게 롱아이언보다 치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 우드보다는 길이가 짧고 또 아이언보다는 공이 잘 뜨게끔 만들어진 클럽의 로프트가 있죠. 제가 한번 볼을 쳐볼게요. 어드레스를 하고 이 유틸리티를 잘 치기 위한 방법, 사실 저는 이 유틸리티를 잘 치기 위한 방법이라고 생각한 건 없는데, 네, 일단은 굉장히 쉬워요. 쉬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렵다면 이제 아이언과 동일하게 가져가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그게 무엇이냐면 체중이 역시나 왼쪽에 있는 것이 좀 더 좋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찍어치는 클럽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많이들 걷어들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고 저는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에서 아이언이다 생각하세요. 이걸 드라이버 치듯이 치는 게 아닙니다. 아이언이다 생각하고 뭐 완-, 왼쪽에다가 완전히 왼쪽에다가 완전히 체중을 두라는 건 아니지만 한 오십오 퍼센트 살짝 나만 알 정도로, 나만 알 정도로 생각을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런 아이언이나 뭐 이런 페어웨이 우드나 유틸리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 스웨이 동작이 많이 나타난다면, 오른쪽으로 머리가 많이 움직인다면 아무래도 좀 정타율에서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체중을 왼쪽에 못을 박듯이 이쪽에 탁 놓고 그 상태에서 백스윙 스윙을 하는 거죠. 자, 한번 볼게요. 백. 네, 조금 잘못 맞긴 했어도 롱 아이언보다 그래도 훨씬 그런 문제점을 커버를 많이 해주게 됩니다. 그럼 연습으로는 어떻게 하면 될까라고 물어보신다면 어드레스 했을 때 이렇게 양발을 모아주시고요. 뒷발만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나서 백스윙을 하고 스윙을 하는, 네, 요렇게 연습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만약에 퍼올리는 분들이라면 눕게 되거든요. 그래서 왼발 앞에 공을 놓고 약간 대각선으로 발끝으로 서서 왼발 축으로 해서 스윙을 해주는 거죠. 만약에 이게 중심 잡기 힘들다면 이제 그냥 이렇게 스탠스를 벌려주고 그 상태에서 오른발 끝만 조금 들어서 왼쪽 축으로 놓은 상태에서 들었다 이렇게 치는 연습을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눕는 동작 그리고 어떠한 그런 뒷땅 탑볼을 방지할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새끼발가락 바깥쪽이죠. 이 부분을 들어서 왼쪽에다가 체중을 놓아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우양우 들었다가 바로 이렇게 클럽을 내려주는 거죠. 그러면 이게 아까 전에 제가 이야기했던 이 공이 맞고 앞쪽을 치고 나간다는 것과도 좀 더 일맥상통한 이야기가 되는 거죠. 이런 우드는 로프트, 금방 이야기했던 것처럼 십구 도라는 로프트를 믿고 여러분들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치면 볼은 자연스럽게 뜨게 됩니다. 하나, 둘, 이렇게. 이게 페어웨이 우드는 아니지만 이 또한 마찬가지로 저는 리딩 엣지 날로 치는 게 아니라 마찬가지로 이 솔 플레이트의 바닥면이 닿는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왼쪽에 놓고 스윙을 해주신다면 유틸리티 또한 쉽게 볼을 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에 사 번 아이언인데요. 어떻게 보면은 뭐 유틸리티나 우드보다 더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유틸리티의 탄생 배경에서는 사 번 아이언이나 삼 번 아이언이 어렵기 때문에 자, 이걸 좀 더 쉽게 잘 칠 수 있는 게 없을까라고 해서 탄생한 게 결국은 유틸리티거든요. 그러니까 유틸리티가 어떻게 보면은 훨씬 더 이런 롱 아이언보다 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 롱 아이언이 조금 더 부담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제가 이 롱 아이언을 치고 제가 어떤 식으로 이 롱 아이언을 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 볼게요. 자, 롱 아이언을 여러분들이 잡았다는 것은 곧 거리가 굉장히 좀 더 멀리 남았다라는 것을 지금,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하죠? 아, 멀리 남았으니까 세게 쳐야겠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롱아이언 자체가 멀리 나가는 클럽이지 내가 세게 쳐서 보내는 게 아닙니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거리가 멀리 남았기 때문에 내가 세게 쳐서 이 부담스러운 클럽을 휘두르겠다라는 뜻인데, 그게 아니라 이 롱 아이언은 멀리 나가는 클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세게 치는 게 아니라 평소와 똑같은 템포로 스윙을 하겠다라고 생각해 주는 게, 아니면은 백스윙, 이 올라가는 템포를 좀 더 느리게 해주고 top에서의 조금 더 일반 샷보다는 여유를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거리가 멀리 남았기 때문에 볼을 세게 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금방 얘기했잖아요. 어려운 클럽인데 내가 세게 치게 된다. 그러면 거의 다 실패를 하게 되고요. 거리가 멀리 남았기 때문에 분명한 거는 이렇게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백스윙이 작아지고 스윙이 급해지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연습할 때 이렇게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 공을 세게 치는 게 아니라 예, 공과 공 사이에 클럽을 놓고 이 볼을 예쁘게 부드럽게 굴려주고 공을 치는 것을 추천드려요. 어드레스를 하고 만약에 이게 좀 주변에 많이 신경 쓰인다면 좀 가벼운 책이나 헤드 커버를 이용해서 부드럽게 빼주고 굴려주고 백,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신다면 조금 더 여유 있는 스윙으로 이 롱아이언을 쉽게 잘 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롱아이언 자체가 멀리 나가는 거지 우리 골퍼분들이 세게 쳐서 보내야겠다라는 생각만 하지 않아도, 그러니까 피칭 웨지와 똑같은 템포로 만들어준다면 롱 아이언은 거기에 걸맞는 비거리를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더더욱 조금 더 편안한 릴렉스한 이런 body와 그리고 더 부드러운 시작, 그리고 좀 더 여유로운 백스윙 top, 이 부분으로서 연습을 하신다면 롱아이언은 보다 손쉽게 잘 칠 수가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이 심리적인 부분을 생각을 해주시고 피칭과 롱아이언, 템포를 동일하게 가져간다. 이걸 생각하시면서 연습을 하신다면 오늘 삼 번 우드 그리고 유틸리티, 롱아이언까지 보다 잘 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점은 아래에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시간에도 굉장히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